선한 사람도 잔인해지는 순간 Best five. 우리를 바꾸는 건 나쁜 마음이 아니라 나쁜 상황입니다. 첫째, 권력이 주어질 때 직함이 붙는 순간 사람은 개인이 아니라 역할로 움직입니다. 공감은 그 자리에서 멈춥니다. 둘째, 군중 속에 섞일 때 얼굴이 보이지 않으면 양심도 흐려집니다. 누군가 하겠지, 는 곧 내가 안 해도 된다 로 바뀝니다. 셋째, 의로운 분노에 사로잡힐 때 내가 옳다는 확신은 면허가 되어 거친 행동을 합리화합니다. 넷째, 결핍과 압박에 몰릴 때 피곤함과 배고픔, 마감이 겹치면 뇌는 생존 모드로 바뀌고 사람은 장애물처럼 보입니다. 다섯째, 경계가 생길 때 우리와 그들을 나누는 순간 이름은 지워지고 잔인함은 정당화됩니다. 기억하세요. 선함은 성격이 아니라 상황의 설계입니다. 오늘 당신은 어떤 상황을 바꿀 수 있나요?